일단은 지금까지의 우리 전당대회 모습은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구태 정치가 반복되고 있는데요.
네.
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마구 나오고 있어요.
네.
김건희 여사 문자가 이게 전당대회 중심이 된 것 자체도 굉장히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
네.
사과를 좀 더 이끌어내지 못한 거는 안타깝다. 그리고 그냥 유감 표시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데 대통령 사과 뜻이 있었다 없었다, 문자 내용이 이거다 저거다.
네. 네.
게다가 지금은 또 진중권 교수와 여사의 통화가 갑자기 나온다든지 김건희 여사 문자가 어느 후보 측일 거라는 얘기가 더 우세한 듯하고요.
뭐 오십칠 분 통화에 예.
한 후보는 그렇다고 해서 토론회 하는데 대통령의 뜻은 뭐 이런 얘기를 확 하는 얘기를 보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전당대회 때 대통령까지 끌어들이냐 그런 안타까움도 있지만 그것이 결국은 정권이나 우리 여당의 결과적으로는 안 좋을 것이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이렇게 사려 깊지 못한 후보들 당대표 대선 절대 안 되겠다는 생각입니다.
음.